사장님, 계산할게요. 카드 되죠?
와이프 몰래 현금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
아, 비상금이시군요.
감사합니다.
여보, 방금 그 손님 계산했어?
응, 좀 전에 했어.
참 빨리도 드시네.
집으로 돌아온 부부. 아내는 남편 옷을 정리하는데 옷 주머니에서 현금 뭉치 발견. 아내 표정이 싸늘해집니다.
혹시 오늘 오실 거예요?
어디 가?
친구들이 모여있다네. 다녀올게.
느낌이 이상하다.
자기야, 요즘 나한테 서운한 거 없어?
별 쓸데없는 소리를 다 하네. 일찍 올게.
남편이 잠든 사이 아내는 남편 핸드폰을 몰래 확인하는데 외도의 흔적은 없고 친구와의 카톡에서 게임기를 발견합니다. 며칠 후 어느 식당에서
대박, 이거 최신 닌텐도 아니야? 어디서 났어?
선물이야. 당신 게임 좋아하잖아.
나도 선물 준비했어. 요즘 엄청 핫한 프리미엄 화장품 세트.
한 달 전
고객님, 화장품 신상이 나왔어요.
가격이 좀 부담되네요.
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.
고민해 볼게요.
남편은 아내에게 화장품을 사줘야겠다고 결심한다.
그럼 혹시 비상금이?
선물이 하나 더 있어. 당신 바빠서 쇼핑도 못하잖아. 귀걸이도 샀어. 당신은 얼굴이 하얘서 반짝이는 게 진짜 잘 어울려.
나 당신 다른 여자 생긴 줄 알았어. 따로 비상금도 챙겨서.
무슨 소리야? 나는 당신밖에 없어.
난 그것도 모르고.
내가 귀걸이 채워줄게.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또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